<laughs> 그래 하늘문 반석 기도원에 이렇게 오게 되었습니다.
아멘.
우리 성령님께서 우리를 또 이리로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아, 아무쪼록 우리 찬양하고 예배 드릴 때에 우리 성령님의 통치가 계셔서 또 좋은 시간, 은혜의 시간, 복된 시간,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그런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과 축복합니다.
아멘.
예.
아멘.
먼저 우리가 같이 한번 부를 찬양은 지금 사는 것 주님의 크신 은혜요, 주를 믿게 된 것은 더욱 크신 은혜라. 넘치는 주의 사랑, 놀라운 주의 은혜, 날마다 경험하며 주께 감사합니다. 세상에서 당하는 환난 고초 많으나 이길 힘을 주신 더욱 크신 은혜라. 답답할 때 기도로, 쓰러질 때 손길로 어루만져 주시니 주여 감사합니다. 하늘에는 영광이, 우리에겐 기쁨이 날로 더해가는 것 더욱 크신 은혜라. 쌓여진 사랑도 감당할 길 없어서 몸과 마음 드립니다. 진정 감사합니다. 아멘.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을 이렇게 사랑해 주셔서 억만 죄악에서 건져주시고 죄와 사망 권세에서 건져주셔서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받아서 이렇게 하나님의 생명을 가지고 주의 이름으로 찬양하며 예배 드릴 수 있는 자리에 앉게 해주신 감사합니다.
주여. 아멘.
아버지 하나님, 이루 말할 수 없는 그 은혜에 감사해서 오늘 주님 앞에 주의 이름으로 모였사오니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받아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하늘문 반석교회가 이 시대에 하나님께 붙잡혀서 크게 쓰임받는 예배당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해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이 주변에 있는 죽어가는 수많은 영혼들이 이리 몰려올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아멘.
어두움의 역사는 예수 이름으로 명하는 떠날지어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수많은 사람들이 병든 자가 몰려오게 하시고 또 아버지 하나님, 영적으로 어디를 가야 될지 어떻게 삶을 살아야 될지 알지 못하는 길 잃은 인생들이 너무 많이 있습니다.
아멘.
그러한 사람들이 몰려와서 여기에 와서 똑바로 인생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우리의 능으로 우리의 힘으로 되지 않지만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다 하실 줄, 줄 믿습니다.
아멘.
아버지여 도와주시옵소서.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이 제단을 또 맡아 수고하시는 사람 담임 목사님 위에 성령님께서 충만 충만케 해주셔서 피곤치 않게 하시고 곤비치 않게 하시고 건강한 몸으로 아버지 하나님 이 땅에서 살아있는 동안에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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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아멘.
아버지 하나님, 여기 와서 예배드리는 모든 심령 심령들이 모두가 다 강건함을 얻게 하시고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우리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인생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버지 하나님, 오늘 예배가 시작되었지만은 아직까지 비참한 어, 성도님들이 있습니까? 그들의 발걸음을 주장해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와 같이 이 시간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 하나님 아들 구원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박카스가 아니고 카리스 박입니다.
바카스가 아니고 바카스가.
<laughs> 예, 예. 나오셔서 성경을 <laughs> 봉독한 이후에 메시지를 전하게 되겠습니다. 큰 은혜 있길 바랍니다.
아멘.
예, 이 시간에는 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는 시간 되겠습니다. 우리 우사랑 목사님께서 나오셔서 등단하셔서 하나님의 말씀 네, 봉독하신 이후에 말씀을 선포하시겠습니다. 큰 은혜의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오벳 에돔에게 임한 그 신령한 복과 또 우리 영, 영육간의 복이 오늘 우리들 사역 현장에도 있어야 되겠습니다. 예, 있길 바라면서 특송이 있겠습니다. 한 영화 목사님 예, 특송이 있겠고, 네, 나중에 이제 우리 또 있어요? 어, 오늘 참.